어떻게 된 거야?
그 미친 여자가 자기 아들을 불러서 저희를 때렸어요. 저랑 카나 둘 다 크게 다쳤어요. 제 손은 골절된 것 같아요.
회장님, 이건 그룹 이미지가 걸린 중요한 문제입니다. 엄중하게 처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이 일은 네가 맡아서 처리해.
알겠습니다.
엄마 곧 여행 끝나고 돌아오겠지? 다음 주가 엄마 생일이네. 무슨 선물 원하는지 출장 전에 물어보자.
하루마, 네 아빠가 무사했으면 좋겠어. 어디 잘못되면 난 평생 날 용서하지 못할 거야.
이건 엄마 잘못이 아니라 그 가이드들 때문이에요. 그런 나쁜 짓을 하다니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. 기다리세요. 지금 당장 가서 혼내줄게요.
잠깐만. 일을 크게 만들고 싶지 않아. 미사키는 지금 바이올린 전국 투어 중이잖아. 이 일로 미사키가 신경 쓰게 하고 싶지 않아.
엄마, 그럼 그냥 넘어가자는 거예요?
걱정 마. 이 일은 내가 조만간 하야타한테 직접 말할 거야. 그 사람들은 오래 날뛰지 못할 거야.
엄마, 큰형의 부재중 전화예요. 지금 당장 모든 걸 말할까요? 형한테 그 나쁜 직원들을 혼내달라고 할 거예요.
바쁜가 봐. 나중에 말하자. 하루마, 그 아가씨가 좀 걱정돼. 나 대신 가서 좀 봐줄래?
알겠어요. 바로 갈게요.
유모토 하루마 씨 아닌가요? 그 유명한 야구 코치님이요.
저희 부모님을 도와줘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아니에요. 얼른 고개 들어요. 앉아요.
이거 받으세요.
이걸 왜 주는 건가요? 전 그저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.
제발 받아주세요. 안 그러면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그럼 그 두 분이 진짜 유모토 부부인 거죠?
맞아요. 그 두 분이야말로 유모토 그룹의 진짜 창립자인 유모토 쇼이치와 그 아내 유모토 마사코예요. 제 부모님이기도 하죠.
대박! 역시 유모토 부부를 모시길 잘했어. 드디어 행복한 인생이 시작되는구나. 어쩌면 곧 본사로 갈지도 몰라. 그리고 회장님 오른팔이 되는 거야. 왔어?
부탁할 게 있어. 어머니 생일 선물 때문에 회장님이 고민 중이셔. 좋은 생각 없어?
럭셔리 주얼리가 괜찮을 것 같아. 그나저나 히로키, 회장님 어머니 생일 파티 나도 가면 안 될까? 여행하면서 사모님과 잘 지냈거든. 날 만나면 좋아하실 거야.
당연히 되지.
정말 신난다. <laughs> 내가 최고로 좋은 선물을 준비할게. 가게에서 제일 비싼 주얼리를 보여줘요.
알겠습니다. 이 목걸이는 이천만 엔입니다.
리사, 너무 비싸지 않아?
괜찮아. 대출을 해서라도 이 목걸이를 꼭 살 거야. 사모님을 기쁘게만 할 수 있다면 나중에 내 연봉은 이천만 엔을 넘을 거야. 이걸로 할게요. 포장해주세요.
실례합니다. 사모님, 이건 하야토 도련님과 유모토 그룹 직원들이 사모님께 드리는 생일 선물입니다. 그리고 하야토 도련님이 오늘 밤 열두 시 전에는 꼭 돌아온다고 전하랍니다.
아, 괜찮아. 난 신경 안 써. 바쁜 아이인 걸 아니까. 와, 메고 이것 좀 봐.
네.
너무 예쁘다.
네.
한번 껴보고 싶어.
제가 해드릴게요. 실례하겠습니다. 여기요.
<laughs> 하야토 직원들은 안목이 정말 좋네.
그러게요.
하야토한테 고맙다고 좀 전해줄래?
네, 사모님.
회장님이 방금 전화로 사모님이 네가 준 선물을 아주 좋아해서 직접 고맙다고 전하고 싶다네. 리사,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.
<laughs> 당연하지.
엄마 생일 파티에 늦지 않아야 하는데.
실례할게요. 사모님, 남편분 상태는 이미 안정됐습니다. 곧 일반 병실로 옮겨질 겁니다.
아, 이 소식이 오늘 최고의 선물이네요. 감사합니다.
그럼 이만 가볼게요.
쇼이치 상태를 보러 가야겠어. 아, 하야토인가 봐. 아, 왜 너희들이 여기 있어?
이 천박한 여자가 왜 여기 있어? 여긴 유모토 사모님 병실이야. 꺼져.
어! 어!